어, 지금 여러분은 말이야, 요만한 섬 독도가 뭐 우리 땅이라고 일본하고 싸우고 난리를 하잖아. 그런데 일본 사람이 독도를 자기들 땅이라고 이야기하는 거는, 독도를 자기들 땅이라고 이야기하는 거는 일본 사람들의 함정이야. 함정. 그 여러분들이 일본 사람들이 독도가 욕심나서 그런 게 아니에요. 그거는 일본 사람들이 자기들이 우익으로 가기 위해서 옛날 정신 세계를 끌어올리고 하는 거고, 옛날 자기들의 이 차 대전 때 강력했던 그때를 향수가 그리워서 하는 소리고, 자기들이 표 들려고 하는 거고, 실제는 그게 위장전술에 우리가 말려들어 있어요. 독도가 저 땅이라고 막 해놓고 우리는 독도만 안 뺏기려고 신경을 쓰고 있는 사이에 송도, 영종도 국가가 특별히 개발하는 데다가 일본 자금이 수십조가 들어와요.
맞아요.
들어서 계약해.
예.
그럼 그 지역이 인천공항도 일본으로 넘어갈 뻔했어. 그래 안 그래요?
맞아요.
영종도 땅의 삼분의 이가 일본에서 지금 계약을 했어.
음.
어, 거짓말 하는 게 아니에요.
음, 음.
그러면 그 소유권이 누구한테 넘어가?
일 번.
일본으로 넘어가요. 영종도하고 공항이 일본 땅이 되는데 우리는 독도만 가지고 이러고 앉아있을 때 그 사람들이 이미 돈으로 미국을 다 주서 하와이 땅의 구십 퍼센트가 일본 땅이야. 맞아 맞아요.
맞아요.
미국 사람들이 하와이 내놔라 그러지 않아. 일본 사람들이 야금야금 가서 하와이 땅을 진주만 폭격한 거예요. 우리 원수갚자 이래가지고 진주만에 가서 우리 땅 했지만은 이제는 안 당한다면서 땅을 사근사근 사가지고 미국 영토를 매수해버렸어. 맞아 맞아.
네.
하와이 진주만에 가서 자기들이 실패했다는 걸 복수를 해가지고 그걸 다 사버렸어. 하와이가 일본 놈 땅이야. 그래 안 그래?
네.
그거 우리나라에도 독도 주상에도 독도가 요래 있을 때 뒷구멍에 와가지고 우리나라의 중요한 땅 좋은 거는 일본 놈 자본이 다 매입해버렸어. 하고 있어요. 근데 우리는 그것도 유치하느라고 일본 사람들 가서 구십 도 절을 하면서 그냥 생떼를 쓰면서 매달려서 제발 좀 가져가 달라고. 아니 우리 어 우리 독도보다 몇천 배 더 귀한 땅을 제발 좀 가져가 달라고.
세금 안 받으면.
제발 이거 좀 한번 사가 달라고. 이렇게 지자체 단체장이 팔로 다녀 일본에 가가지고 우리 땅 좀 사가 주세요.
음. 맞아요. 음.
우리 강화도 좀 갖다 가져가세요. 전체 땅 좀 개발합시다. 일본 회사에 가서 목을 메고 우리 강화도 좀 사주세요. 이러고 있어요. 그럼 강화도가 나중에 일본 사람 땅이 되어버릴 거 아니야?
네.
그게 시간 문제라는 거예요.
음, 음.
내가 대통령 되기 전에 여러분은 민족의 땅까지 다 팔아먹을 사람들이야. 내가 가만 보면 우리나라 지자체는.
음. 음.
그래 안 그래?
맞아요.
정신들 차려요. 정신들. 독도가 문제가 아니야. 그래서 나는 여러분이 영성을 팔아먹고 조상이 준 땅 팔아먹고 영혼 다 팔아먹을 사람들이에요. 우리나라 국민들이. 그래서 여러분은 그 함정에 매달리면 안 돼.
허경영, 허경영, 허경영.